우와! 대박!
네, 민재.
네.
똑바로 앉아, 똑바로. 다리 똑바로 하고. 자, 깎아야.
아,
주세요. 주세요.
아, 아,
숨길 거야, 찾아. 자, 여기 봐. 시각 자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넣었다. 어디 있어? 찾아봐. 어디 있어? 땡. 자, 여기 있다. 잘 봐. 어디 있어? 땡. 자, 봐봐. 민재 여기. 야, 손, 손, 손 빼, 손 빼. 찾아야 먹을 수 있어. 잘 봐, 여기. 여기. 자, 여기 봐. 손 치우고, 손 치우고. 어디 있어? 찾아.
아,
여기에. 보자. 맞았어요. 자, 주세요.
어,
소, 종이, 종이 버리고. 주세요.
어,
주세요.
우,
하이파이브. 자, 하이파이브 한 번 더.
음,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뽀뽀. 잘했어요. 자, 먹어요. 자, 한 개 더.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민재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과자. 민재, 이거 봐. 자, 자, 민재 이거 봐. 야, 자 봐. 여기, 여기 들어가 있어. 자, 어디 있어? 찾아. 어디 있어? 찾아봐. 어디? 어느 거? 어느 거? 찾아봐. 주세요, 이거. 주세요. 자, 민재, 이거 봐. 여기 있지? 자, 봐, 여기. 찾아. 어디 있어? 어디? 없지? 여기, 여기. 자, 여기. 민재 봐. 여기, 여기 있다. 손 치우고. 일로 쳐다봐. 아빠 쳐다봐. 아빠 쳐다봐. 네, 해야지. 네! 자, 간다. 자, 민재 봐, 여기. 여기 있다. 자, 봐.
어디 있어? 찾아. 찾아보세요. 김민재 찾아보세요. 어디 있어요? 찾아봐. 가져가. 니가 먹어. 어디? 어느 거? 이거 이거. 보자. 있나 보자. 없지? 여기 있다. 다시 찾아. 야, 어디 있어? 찾아. 찾아. 어디 있어요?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해봐. 어디? 이거, 이거. 보자. 없어. 다시. 여기, 여기, 여기 들어있어. 자, 찾아봐. 어느 거? 어디, 어디 있어? 찾아봐. 야! 어디 있어? 찾아봐. 어느 거? 아이스크림 어디 들어있어? 아이스크림 어디 찾아봐. 여기, 여기. 이거? 봐. 손으로 해봐. 자, 어느 거? 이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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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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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치우고. 자, 어디 있어? 찾아. 찾아. 뚜껑 열어봐. 자, 치우고 아이스크림 어디 있을까? 찾아. 아이스크림 어디 있노? 찾아봐. 민재, 아이스크림 어디 있어? 찾아봐. 뚜껑 열어봐. 뚜껑 열어보자. 뚜껑 열어봐. 멍 때리지 말고. 아자, 그래. 먹어. 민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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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찾았어. 뽀뽀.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일로 와. 아, 씨하고 와. 이렇게 해서 아, 계란 이렇게 꽂는 겁니다. 색깔별로 이렇게 애들 엄마가 만들었는 어, 민재 교육 어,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아, 이렇게 색깔별로 색칠을 해서 요거는 계란판입니다. 계란판. 야, 빨리 와. 자, 민재 하겠습니다. 김민재, 김민재, 아빠 쳐다보고. 자, 색깔별로. 자, 색깔별로 꽂아보세요. 색깔별로. 옳지. 옳지. 똑바로 앉아서. 음, 똑바로 앉아. 꽂아봐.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색깔별로 꽂기 교육하고 있습니다. 아니, 거기 아니지. 옳지. 집중하세요, 김민재. 집중. 자, 꽂아. 옳지. 옳지. 색깔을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재가. 땡기고 지가 편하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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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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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옳지. 노란색. 옳지. 옳지. 저거 좀 부서져서 그렇습니다. 됐어. 딴 거 꽂아. 딴 거 꽂아. 옳지. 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뽀뽀. 잘했어요. 뺐어. 여기 잡아넣어. 이제 집어넣어. 자, 여기 집어넣으세요. 뺐어. 자, 뺐어. 집어넣어. 잘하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하이파이브. 양손으로. 잘했어요. 주세요. 담고. 옳지. 주세요. 해봐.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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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자, 똑바로. 옳지. 똑바로 앉아. 주세요. 두 손으로. 주세요. 아.
바바.
옳지.
자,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자, 이제는 바둑 돌 하겠습니다. 자, 떨러와. 가까이 와. 일로 가까이 와. 자, 바둑 알라요. 이렇게 여, 여기서부터 나. 여기서, 여기서부터. 옳지, 나. 옳지. 또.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소근육 운동. 그리고 집중력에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빨리 나. 몇 개나 몇 줄, 몇 줄이나 놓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민재가 몇 줄을 성공할 수 있을지, 집중력 있게 칸을 다 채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 지켜보겠습니다. 더, 또. 약간 집중력이 좀 흐트러지기 시작하는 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한 줄로 쭉 놓더니만 이제는 지그재그로 놓기 시작했습니다. 칸도, 칸도, 어, 줄이 좀 안 맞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처음에는 한 줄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두 줄로 시작을 하네요. 그래도 저렇게 섬세하게 손으로, 어, 칸 안에 들어가게끔 저렇게 자꾸 만지작 만지작 합니다. 바둑알을. 이, 이 보십시오. 지금 집중력이 좀 많이 좀 떨어진 상태입니다. 넘겨서 놓고 바둑알을, 그러다가 또 집중을 하게 되면은 그 빠진 데를 또 찾아서 또 다시 넣게 되고, 어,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거울도 보고 조금 산만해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잘한다, 민재. 옳지. 또. 안돼, 안돼, 안돼. 세 줄, 오케이. 담아.
네.
음. 정리까지 다 하네. 오늘은 세 줄 성공했습니다. 세 줄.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한 번 더. 한 번 더 놔봐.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한 번 더, 민재. 한 번 더 해보자. 자, 자, 한 번 더 놔봐, 이렇게. 하기 싫어? 하기 싫은가 보다. 지가 뚜껑을 닫아버리네. 여기 올려놔. 옳지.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나가자. 잘했어.